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기도하라. 기도에는 뭐가 있냐면 가치관이 담겨져 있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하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카디쉬 기도문이라는 게 있었고요. 18번 기도문에서 지금 이슬람인들이 매일같이 5번씩 이렇게 무릎 꿇고 엎드리면서 기도하잖아요. 그게 이제 유대교 전통, 유대교에서 이렇게 무릎 꿇고 엎드려 한 건 아닌데 그렇게 날마다 매일같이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해야 되는 그런 기도 전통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기도문들과 이제 비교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세례 요한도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 우리한테도 좀 기도문을 가르쳐 주십시오. 그래서 단순히 그때 당시 기도문은 그냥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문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예수님이 원하는 게 뭡니까? 지향하는 게 뭡니까? 목적이 뭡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합니까? 핵심적으로 좀 가르쳐 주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런 정신으로 무장해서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기도를 요청했던 의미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 이렇게 기도해. 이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 이렇게 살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면 너희 삶이 풍부해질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정말로 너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의 말씀이 이렇게 기도하라 라는 말씀에 들어있습니다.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하나님에 대한 호칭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이 가르친 게 굉장히 놀라운 것이요. 분명히 하나님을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불렀는데 그분은 예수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너희 아버지도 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다시 말하면 초월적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 우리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한테 기도하냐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건 뭐냐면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식이 아버지께 청원하고 자식이 아버지께 부탁하고 자식이 아버지 앞에 마음껏 어리광 피고 응석하고 요구하듯이 너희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마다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다 달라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많이 반성되는 게 뭡니까? 나는 과연 이런 아버지인가? 그런 반성이 되는 거죠. 이런 목사인가, 이런 선생인가, 이런 선배인가, 이런 어른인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반성되는 게 그런 겁니다. 혹시 나로 말미암아서 내 자녀들이, 다른 사람들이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진 않을까?
그래서 사실 오늘 말씀에 아버지라고 돼 있는 것이 굉장히 거룩한 부담이 되고 반성도 되고 그러죠. 차라리 하늘에 계신 우리 어머니 엄마를 이렇게 해서 좀 부담을 덜 느낄 텐데 아버지라고 말씀하셔서 나는 과연 이런 아버지인가? 과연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하는데 부르는데 내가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라는 심각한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입니까? 뭐 돈 잘 버는 아버지입니까? 자상하고 이해해주고 무조건 안아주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아버지입니까? 아니면 직장에서 받은 스트레스 집에서 다 와서 풀면서 집안이 뭐 하는 거야? 집구석이 왜 이래? 라고 해서 소리치는 아버지입니까? 집에 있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래서 왜 하늘에 계신 아버지라고 말씀하셨냐면 집에 있는 아버지가 아니야. 네가 갖고 있는 그런 부정적인 의미의 아버지가 아니야. 그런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골집 그러면 외갓집 생각을 하잖아요. 왜 외갓집일까요? 자기 친가가 시골집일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친가 시골집에 어떤 정서나 어떤 걸 느끼는 것이 아니라 외갓집 시골집에 어떤 걸 느낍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주는 어떤 따뜻함, 포용해줌, 안아줌. 그러니까 집에 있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아버지다. 하나님, 그 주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가 하나님이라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것은 집에 있는 네가 생각하는 부정적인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야. 다른 아버지야. 다른 종류야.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돌아보면 그래서 이것이 아버지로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지만 또 다른 면에서 위로가 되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부를 아버지는 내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 형상화된 아버지가 아니라, 나를 통해서 부정적으로 비춰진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아버지가 되심을 감사합니다. 이런 묵상이, 이런 기도가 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어떤 아버지를 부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기억하시고, 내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아버지의 모든 조건을 갖추신 내가 그분 앞에 무릎 꿇고 있다는 사실을, 그분 앞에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그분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보면 그 할아버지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참 인자하고 자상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마 하나님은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집에 있는 하나님이 아닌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부정적으로 각인된 아버지가 아니라 긍정적으로 각인된 아버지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청원에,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할 준비가 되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아버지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게 기도하라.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를 이렇게 부르신다는 건 굉장히 놀랍습니다. 프로이트라는 심리학자에 의하면요, 남자들 아들들의 마음에 원한처럼 마음의 장벽처럼 쌓여있는 것이 아버지에 대한 거라는 거예요. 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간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의 신할부 여러분 바알과 아세라 들으셨죠? 바알과 아세라는 모자 관계예요. 그런데 바알이 자기 아버지인 엘이라는 신을 하늘로 쫓아버리고 자기 어머니와 관계를 맺었다. 이게 가나안 땅의 이방신들이 우상들이 만드는 아주 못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들이 남자들한테 다 아들들한테 있다라는 것이 프로이트 얘기입니다. 물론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아들들한테 아버지에 대한 그런 뭔가 묵직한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그래서 오늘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야. 딸들한테도 그렇죠. 좋은 아버지기도 하지만 때때로 슬프게 하는 아버지기도 합니다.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야, 너희를 기쁘게 하고 너희를 아름답게 하고 너희를 위해서 독생자도 아끼지 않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분이 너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분이 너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분이 너의 기도를 아름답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또 간혹 가다가 아버지라는 호칭도 사용하셨지만 아바라는 호칭도 사용했어요. 우리말하고 비슷해요. 아바는 아빠라는 뜻입니다. 아빠. 아빠 아버지. 아바 아버지요. 그렇게 십자가에서도 그렇게 보셨습니다. 아바 아버지요. 이 아바라는 것은요, 아람어인데요. 그 당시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이 말을 배우기 전에 아버지란 말을 정확하게 읽기 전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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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바요 아바요 이렇게 불렀어요. 주님의 하나님을 아바라고 그랬어요. 아빠 이렇게 불렀어요. 왜 그러셨을까? 오늘 말씀에 아버지라고 아빠란 말이 생략되어 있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십자가에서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셨어요. 아바라고 불렀던 이유는 아마도 그런 겁니다. 아버지라고 부르기 시작하면 뭔가 좀 철이 들고 뭔가 좀 생각해야 되고 뭔가 좀 그분께 뭔가 효도해야 되고 뭔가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는데 아빠는 어떤 겁니까? 그럼 무조건 좋은 아버지 아닙니까? 어릴 때. 우리 아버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우리 아버지가 최고야. 우리 아버지는 전능이야. 우리 아버지 내가 이런 거 다 해줄 수 있어. 우리 아버지가 최고야 라는 생각 가진 게 아니고 그게 아빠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어떤 계산이나 어떤 생각이나 이런 거 기도해도 될까요? 이런 것도 생각해도 될까요? 내가 이래도 될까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우선된 게 뭐냐면 그분 우리의 아빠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계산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아버지께 와서 청원하듯이 아빠 이거 해줘라고 청원하듯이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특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어떤 겁니까? 아빠가 무조건적으로 청원하고 철없이 나가고 예의 없이 부르시는 아빠라면 아버지는 이제는 내가 단순히 내가 몰려 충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당신의 기쁨이 되기 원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원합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뭔가 하기를 원합니다라는 거룩한 부담을 가진 것이 아버지의 호칭입니다. 성인들의 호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안하지만 나이가 들어보면 아버지에 대한 호칭, 어머니에 대한 호칭이 바뀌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빠, 아빠 계속 철없이 묻잖아요. 근데 아버지로. 오늘 주님께서 그 아바아버지라고 말씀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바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말씀하신 게 뭡니까? 기도는 아빠에서 아바로 성장하는 것이, 아바에서 아버지로 성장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성숙이고, 기도도 아빠에서 아버지로 성장하는 것이 옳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조건적인 요청에서 이제 대화하는 자세로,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떼쓰는 그런 기도에서, 그런 아빠에서 이제 아버지 이러면 안 될까요? 인생의 상담자로, 인생의 대화자로 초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굉장히 놀라운 말씀인데, 이제 너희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아버지라고 불러서 하나님과 세상 일을 상의하고 너의 삶을 상의하고 하나님과 상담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을 원한다라는 주님의 놀라운 메시지가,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축복이 이 안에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그분은 여전히 그렇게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주고 있다. 하나님 볼 때 참 재밌잖아요. 할아버지도 아버지, 아들도 아버지, 손자도 아버지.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 단독자입니다. 장애물이 없다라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과 너 사이에는 그 어떤 장애물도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아버지가 아니라 나의 아버지. 하나님과 어떤 장애물도 존재하지 않는다. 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라. 하나님 앞에 단독자가 되어라. 하나님 앞에 너 자체가, 너의 인격이, 너의 삶 자체를 기억하신 하나님. 누구 때문에 너를 기억하는 거야? 누구의 아들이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너 자신을 기억하고 너 자신을 기억하시고 너 자신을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오라는 말씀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런 뜻입니다. 로마의 황제 하드리아누스라는 황제가 있습니다. 이 황제가 길을 걸어가는데 로마인이 황제의 길을 막았었어요. 갑자기 폐하! 황제 폐하! 나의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억울합니다. 하고 길을 막았습니다. 황제가 딱 한 말이, 난 지금 너의 얘기를 한가하게 들을 시간이 없다. 난 바쁘다 하고 지나쳐요. 지나치는데 이 여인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황제한테 감히 재밌는 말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황제를 그만두세요. 이런 말을 했어요. 굉장히 재밌는 얘기죠. 황제라는 게 뭐냐는 거야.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원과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귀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주는 황제지, 바쁘다고 핑계하고 지나치면 황제 그만두세요. 그러려면 뭐 때문에 바쁩니까? 황제는 어떤 겁니까? 내가 그냥 국가적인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대렛을 앞두고, 내가 너 하나가 아니라 천치를 앞두고 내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바빠라고 말하는데 이 여인은 그렇다면 황제 그만두세요. 참 재밌잖아요.
황제의 존재 가치가 그런 겁니다. 나 바빠. 아빠의 존재 가치가, 엄마의 존재 가치가 바빠가 아닙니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 번도 바쁘다고 핑계하지 않으시는 분, 그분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주님도 그렇습니다. 주님도요, 늘 말씀드리지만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들, 병자들, 환자들, 나 바빠한데 한 번도 거절하지 않으셨어요. 나 지금 기도 중에 안 되라고 만나는 것도 거절해 보신 적도 없습니다. 항상 주님은 그들 다 만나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요청을 다 들어주십니다. 언제 기도하셨습니까? 새벽 미명에 본인 시간 쪽에서 본인 잠자는 시간 줄여서 그분은 기도하시고 준비하셨어요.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부르짖으라고. 여호와를 가까이 하라고. 하나님, 내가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다 말할 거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바쁘다고 핑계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나 지금 그렇게 한가하게 있을 시간이 없다고 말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어령 씨가 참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돌아가신 딸 이민아 목사가 늘 어릴 때 아버지하고 나 바빠, 나 지금 글 써야 돼, 바빠 그러고 내쫓았다는 걸, 그게 후회가 되고, 이민아 씨가 결혼을 그렇게 서둘러서 망했던 게 그런 아버지에 대한 보상 심리였기 때문에라는 겁니다. 결국 그 딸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예수를 믿고 다시 또 놀라운 거듭난 사람에서 정말 거룩하게 멋지게 일을 하고 있지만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그러지 않으셨어요. 제가 한 번에요, 바쁠 망자를 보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이게요, 마음심에다가요, 바쁠 망자가, 바쁠 망자는 없는데 바쁠 망자가 저 옆에 망자, 망할 망자 옆에 마음심이 들어있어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마음이 망하면 바쁜 것 같아요. 너 왜 바쁘니? 마음이 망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 한자가 참 재밌습니다. 그래서 바쁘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내 마음이 망했구나 지금. 내 마음이 무엇인가 망했구나. 내 마음이 무엇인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구나. 내 마음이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구나. 내 마음이 망했구나. 혹시 여러분 바쁘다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면 하나님, 내 마음이 망했습니다. 마음을 다시 살리십시오. 혹시 바쁘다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시간이 없다면 하나님, 내 마음이 망했습니다. 마음을 다시 회복하고 살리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쁜 것 같아요. 한자로 참 재밌습니다. 두 번째 잊을 망자는 뭡니까? 마음심에 뭐가 있습니까? 망할 망이 있어요. 마음에 망하는 생각을 얻고 살면 잊혀지는 삶인 것 같습니다. 누구든지. 허망할 망자 뭡니까? 계집녀 위에 망할 망자가 있어요. 아내의 생각이 늘 부정적으로 되면요, 다 무너지는 것 같아요. 가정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지고. 그래서 남편들의 첫 번째 사명은 뭐냐면 아내의 생각을 망할 망자를 넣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집어넣어야 가정이 허망해지지 않는 거 아니냐. 이게 원래 한자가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경험적으로 쓰여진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냐? 마음이 망해서 바쁘다고 말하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늘 아버지. 하늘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냐? 마음 위에 망한 생각으로서 잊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잊어버리는 분이 아니라 늘 우리를 24시간 주무시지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지켜보아신 아버지, 그분 바로 너희 하늘 아버지다. 그런 말씀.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냐? 부정적인 생각으로 늘 집어넣어서 험하게 만드는 아버지가 아니라 은혜를 집어넣어서 험한 것도 불의한 것도 의로 만들어 가시는 분, 그분이 바로 너희가 부르는 하늘 아버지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는 순간 나머지 뒤에 있는 기도는 여러분 하나만 합니다. 나머지 뒤에 있는 기도는 뭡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런데 이것이 허망한 생각이 망하는 생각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내가 기도한다고 뭐가 될까? 허공에 부르짖는 것처럼. 유대인들의 기도가 그랬습니다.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그랬습니다. 이방인들의 기도가 먹고 사는 것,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거기에만 집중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것은 허망하고 그것은 잊혀지고 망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게 부르지 말아라 라는 겁니다. 그분은 언제나 우리가 부를 때마다, 우리가 만나고자 할 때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그분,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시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의도입니다. 첫 번째 의도는 그분은 언제나 나와 관계를, 일대일의 관계를 맺어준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의도는 그분은 바쁘다고 핑계하고 나의 기도를 외면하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나의 기도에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가까이 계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분, 언제나 나와 동행하시는 분, 언제나 나의 삶에 역사하시는 분, 언제나 나의 삶에 아버지처럼 늘 함께하고 늘 바라볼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해서 이런 믿음이 있어야 이렇게 하나님을 바로 이렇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인식 있는 사람이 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될 뿐만 아니라 살아있는 신앙, 그런 신앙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아바 아버지요, 자주 사용하시기를, 더 나아가서 이제 아바에서 아버지로 성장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뉴욕에서 전화기에서 재밌는 걸 하나 조사했어요. 전화를 1000통을 이렇게 이제 허락을 받고 아마 이렇게 도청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떤 단어가 가장 많이 사용됐나 하고 조사를 해보니까 어떤 단어인 것 같습니까? 사람들이 전화하면서 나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1000통을 조사했는데 39,900개가 나라는 단어가 나왔대요. 사람들은 다 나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재밌는 걸 봐요. 저 꼬마아이들 있잖아요. 쟤네 이야기는 다 나입니다. 나. 옆에서 얘기하는 건 별로 의미 없어요. 나예요, 나. 좀 성장하면 어떻습니까? 이제 대화가 됩니다. 나도 하지만 너 얘기도 듣고 반응도 하고 대화가 돼요. 근데 제가요, 가만히 보니까 40대까지 괜찮아요. 40대 로디아는 대화가 됩니다. 근데 50대 에스더도부터요, 대화하는 걸 가만히 들으면 다 나에 대한 얘기합니다. 얼마나 재밌는 줄 아세요? 한 분이요, 자기 얘기를 막 해요. 그러다가 좀 숨 탁 끊어지면 그 한 분이 탁 찍어서 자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한 얘기를 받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얘기를 해요. 그러다가 딱 기다렸다 이분이 좀 숨이 딱 끊어지면 또 다른 분이 탁 쳐와서 자기 얘기를 합니다. 10명이 앉으면요, 10명의 이야기가 들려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대화하는 게 아니라 10명이 각자 따로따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야, 나에 대한 게 이렇게 그립구나, 연세가 들어갈수록. 그래서 연세 드신 특히 여자분들이 더 심한데요. 얘기를 가만히 들어오면 어떤 때는 이렇게 이런 봉고차, 승합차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렇게 가만히 들어오면 8명 아니면 8명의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해. 8개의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하지 한 가지 주제 가지고 이야기하잖아요. 얘기가 끝나자마자 자기 얘기를 시작합니다. 끝나면 자기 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이야기에 어떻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자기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참 재밌다, 인생이. 다시 또 어린아이처럼 되는구나. 왜 그럴까? 왜 다시 아바에서 아버지로 갔다 다시 또 아바로 갈까? 인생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이 그래요. 그런데요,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그렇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남이 안 들어줘요. 다른 사람이 안 들어줘요. 근데 주님은 그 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얘기를 경청하시고 나의 이야기에 화답해 주시고 나의 이야기에 응답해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외롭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과 대화하는 사람, 일방적으로 내 얘기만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요, 얼마나 행복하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그런 은혜와 행복을 경험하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부르면서 기도해보지 않겠습니까? 부르면서 대화해보지 않겠습니까? 부르면서 답답한 심정을 아뢰어보지 않겠습니까? 부르면서 세상이 우리의 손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데 유일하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귀를 기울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 아버지께 기도해보지 않겠습니까? 무엇을 염려하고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걱정합니까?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 아버지 부르면서 그분 앞에 나아가 보시기를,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나의 삶을 통치하시고 나의 삶을 주장하시는 아버지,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 아버지 불러보시기를. 그럴 때마다 주님이 내가 여기 있다, 왜 그러니? 뭐 말하고 싶니?
이 마음의 음성이 들려올 때가 종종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요, 구원받은 사람의 특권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냐? 구원받은 사람의 특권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 전심으로 고백하는 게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너 구원받았니? 구원받았습니다. 증거 대봐. 내가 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구원받은 증거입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너 예수 믿냐? 믿습니다. 너 예수로 구원받으냐? 구원받았습니다. 증거를 대봐. 내가 내 마음 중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성경에 의하면 이것은 우리가 임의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경에 의하면 이것은 내 마음대로 부르고 싶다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구원받은 증거를 누군가 얘기한다면 이렇게 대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버지, 이것이 얼마나 행복하게 하는 겁니다. 그분이 나에게 기도에 들어오시고 가장 귀한 곳으로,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존귀한 곳으로 나의 삶에 응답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내 기도는 여기입니다. 내가 말하는 건 이것까지입니다. 근데 내가 이것이 응답됐다고 해서 내가 반드시 이것이 좋은 결과가 있다라는 내가 확신이 없습니다. 아버지께 맡길게요, 나의 삶. 그래서 주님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도 오늘은 기도할 때마다 아바가 아니라 아버지라고. 다시 말하면 일방적으로 청원하고 일방적으로 말하고 일방적으로 떼쓰는 기도도 하나님 들어주시지만, 그러나 이왕 기도할 거면 이제는 대화하는 기도를 하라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를 상담하고 아뢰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인도함 받는 삶에 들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하나님 음성을 들려도 안 들립니다. 억지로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 내 소원은 이런 건데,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건데, 하나님 당신이 이끄시고 내가 당신이 이끄는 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나에게 가장 귀하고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시려고 하는 것을 내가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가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에, 여러분의 귀에 안 들렸던 그 음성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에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에 그 음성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나의 발걸음이, 이 사건이 아버지 음성이 내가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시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 그래서 기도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특권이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주님이 이 첫 번째 우리의 특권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의 마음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의 삶을 통치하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이 부름이 얼마나 귀한 열매가 되는지, 얼마나 놀라운 은혜가 되는지를 평생 기억하며 체험하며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안교회 모든 가족 여러분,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마음껏 그분을 아버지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사용하시기를. 여러분, 하나님께 무언가 청원할 수 있는, 요청할 수 있는 자격이 아들이기 때문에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그분께 청원하시고 그분께 의뢰하시고 그분께 부탁하시고 그분께 나아가시는데 주저하지 않으시기를. 아버지가 아들이 죄인이라고 외면하겠습니까? 아들이 마음에 안 든다고 외면하겠습니까? 아들이 조금 싫다고 외면하겠습니까? 독생자를 주신 만큼 사랑하시는 분, 그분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는 아바에서 아버지로 성장해 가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진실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전심으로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며 그분께 여러분의 삶을 맡기시고 그분을 상담자로, 그분을 최고의 백그라운드로, 그분을 최고의 여러분의 권세로 삼으셔서 믿음의 거룩한 역사 열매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귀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